오랜 시간 기다렸습니다.
약해진 면역도 면역이지만 원경이는 최근 들어 기침이 멈추지 않고 있다.
당첨.
선천성 면역결핍증 환자에게 제일 찾아오기 쉬운 병이 바로 기관지 관련 질병들이다.
아이고, 폐렴 생겼구나.
염려했던 대로 원경에게서는 폐렴 증상이 발견됐다. 원경이는 세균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이럴 때 세균이 가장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곳 중 하나가 바로 호흡기와 연결돼 있는 폐다. 폐렴이 계속 반복되면 폐가 망가지게 되고 나중에는 폐렴에 의한 폐부전증까지 올 수가 있다. 세균성 폐렴과 더불어 선천성 면역 결핍증 환자가 걸리기 쉬운 병이 장출혈이다. 면역이 약해진 틈을 타 세균이 어디로 침입하느냐에 따라 발병하는 것도 달라진다.
선천성 면역결핍 질환들의 그 공통된 사항입니다만은 균이 들어왔을 때 그 균을 죽이지 못하고 균이 들어온 부위에 염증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제일 흔하게는 폐에 균이 들어와서 폐렴을 일으키게 되고, 또 그 다음으로는 간에 침범을 해서 간에다가 고름주머니를 만들어내는 그런 경우가 제일 흔하고, 그 외에도 어, 골수염이라든가 또는 뇌에 뇌농양이 생긴다든가 또는 임파선 농양이 생긴다든가 하는 것들이 흔히들 일어나는 어, 질환이 되겠습니다.